그런데 내가 엄청 이상하게 아, 뭐 하는 거야, 나.
오십, 십삼, 어떻게 틀리?
이렇게 써지는구나.
틀렸고.
음, 틀리는 게 상관없어.
몰라도.
틀려도 상관없어.
이거 뭐야 이건?
뭔가 틀려봐. 음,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라고? 맞았어.
음, 틀리면 틀리는 거 맞으면 맞은 거.
<laughs>
이거 잘못 나와서 못
할까요 이제?
틀렸어.
풀었는데.
응, 상관없어.
아, 하나도 모르겠어요.
십오 분도 안 넘어가서
틀리면 틀리고.
음, 봅시다.
응?
어?
이거 맞아.
이거 왜 십일 나오냐?
십일 나와.
나 칠 나왔는데. 망했네.
아, 내가 틀릴 수도 있어.
망했어.
야, 너, 너 알아서 틀렸어.
엄마한테 물어볼 거야.
자, 일 번
네.
네.
삼 제곱근 육십사 이렇게 읽으면 되죠?
네.
그러니까 세제곱근 육십사입니다. 그것은 육십사의 세제곱근 이렇게 읽어도 되는 거야.
네.
그러면 얘가 나갈 수 있는 방법은 여기 삼 써 있으니까 얘가 세제곱수가 되면 되거든요.
아, 일 번이네. 네.
그럼 이거 세제곱수죠. 사의 세제곱수.
아닌데? 사 번 같아.
그러니까 이거 사야 사.
네.
그렇죠, 사.
네.
응,
그러면 이거의 제곱근 중 이런 뜻이지?
네.
이 제곱 그거예요?
어, 이건 이 제곱 말하는 거죠. 너네가 자, 여러분 잘 알고 있는 거 뭐야?
그럼 일 번이네.
이와 마이 이렇게 두 개가 있잖아?
응.
근데 그 중에서
아,
음,
양수인 거 그랬으니까 a는 이가 되고요.
그렇군. 얘가 이었어.
마이너스 이십칠의 세제곱근 그랬죠?
네.
네.
그럼 이렇게 쓸 수는 있는 거고, 결국 그 얘기는 얘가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이죠.
마이너스 삼. 네.
네.
그러니까 같은 세제곱이라서 얘가 나갈 수 있어서 마삼이다.
마삼이다.
와.
그래서 B는 마삼. 정답은 일 번 그러면 되고,
아,
와,
이 번은 정답이 사 번이에요.
사 번.
사 번.
고드름.
네.
음. 니은 n이 홀수이고 x가 영보다 작을 때 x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없다 그랬는데 좀 전에 했지.
이 번.
얘는 이렇게 있죠. 실수.
응.
네.
마이너스 이십칠이고 이렇게 되면 나오잖아.
네.
그래서 틀린 거야 니은이. 삼 번은 왜? 사 번이 정답이죠?
오, 맞았다.
네?
아, 역시.
이 번인데요?
음, 삼 번 틀렸어요?
네.
한 번 그거 뭐다 마이너스면 뭐다 양수로 쓸 수 있다고 하잖아.
<clears throat> 사 번.
양수로 바꿔서 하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때문에 틀린 거
어, 그러니까 몇 번?
사 번, 삼 번에 사 번.
맞잖아.
어, 삼 번에 그래서 정답이 사 번.
맞았어요.
어.
삼십팔. 삼.
아,
왜? 그러면 뭐, 뭐 설명해? 뭐가 이상해서 그래요? 다섯 개 중에서?
아니에, 아니에요.
마이너스 오의 세제곱이 백, 마이너스 백이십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인수야, 그 마이너스 오에 십팔이잖아.
마이너스 먼저 없애고 하는 거 아니야?
네.
그거 어차피 이거 짝수 제곱이니까 우리 이렇게 바꿔서 했었잖아.
그러니까.
중학교 것도.
그렇네요.
그지? 그러니까 이거 그냥 오에 십팔 제곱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면 그 앞에가 짝수라서 그래.
그렇네요.
그 이제곱근이라서. 사 번이 정답이고요. 사 번은요.
이십사예요.
네, 이십사였죠. 오 번은
오 번.
우리 시.
오 번.
어, 틀리네.
풀이 필요한 사람 얘기하세요.
풀이 필요해요.
풀이 필요해 오 번.
내가 알려줄게.
이거는 가만히 보니까 분모가 점, 지수의 분모가 다 사로 똑같지.
네.
그 얘기는 사 제곱근이니까 쭉 다 쓸 수 있다는 얘기야.
아,
분모가 이거 제곱근 여기니까. 그래서 이의 사분의 삼은 이의 세제곱. 사분의 삼 되죠?
음,
그 다음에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겠지?
네.
사분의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 다음에 얘는 육의 오 제곱.
네.
근데 육을 오 제곱 하지 말고 육은 이 곱하기 삼이잖아.
이거 봐요, 이거.
아,
그래서 이거를 이의 오 제곱 곱하기 삼의 오 제곱 이렇게 계산을 해봐.
와, 나 저거 다 했는데.
<laughs> 수고했어요. 계산 연습해야 하잖아 우리 주하는.
진짜 예뻐?
진짜 했어.
자, 육 번은 답이 사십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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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는 넘어가요?
네.
예. 칠 번은요?
사, 삼 번.
어, 삼 번이야 삼 번.
오케이.
왜요?
왜 그러냐면은 우선 그 지수로 다 바꿀까?
난, 난 못 입력했다.
지수로 다 바꾸면은 주아야 포기하지 마 주아야.
아, 풀이
주아야 넌 할 수 있어 주아야. <laughs> 여기, 여기 이가 있는 거죠?
음,
그럼 얘는 뭐라고 쓰면 돼? 이분의 일이라고 쓰면 되겠지. 그지? 아니야.
병아리가.
맞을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아요.
이제곱근이지 그래.
병아리.
얘가 분모로 내려가잖아 이렇게. 어?
루트 사라져요?
뭐라고?
루트 사라지나?
어, 얘는 이제 해준 거야. 루트 이렇게 해서 얘는 없어진 거야.
아, 예.
그러니까 얘는 이제 아직 남아있고 얘는 이렇게.
그러면 쟤는 육 루트
이, 야,
이거 이, 삼은 육이지? 그래서 이에 육분의 일이라고 쓰면은 루트가 사라져. 그러니까
야,
그러니까 제가 한 게 맞네요.
루트는 분수지수야. 지수가 분수로 된 거야. 그러니까 네가 이렇게 지수를 분수로 바꿨다니 루트를 없애줬다는 얘기거든.
야. 나, 나 저렇게 했는데.
아.
이, 야,
그냥 주원아 한번 잘
좀 길었어.
응?
해놓으면은 그 다음은 잘 하니까.
문제가 좀 길었어.
지금 처음이 좀 힘들어서 그런 거죠.
풀다가 실수해서 처음부터 다시 했어.
이거 이거는 뭐라고 해석을 할 수 있어? 이의 이분의 일 제곱에서 육분의 일 제곱 빼면 되는 거죠?
나누기. 그렇죠.
나누기니까 밑이 같아서. 그래도 이거 뭐 이렇게 써놔도 돼요. 근데 여기 뒤에 더 있으니까 한 방에 가자고. 뒤에는 뭐야 이제 나누기지? 곱하기로 바꾸면은 뒤집어지겠죠 이렇게.
하.
네, 근데 그거 설명하는데 엄청 오래 걸리잖아요.
왜? 아까랑 똑같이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음.
그런가? 아니, 좀 길어.
주아야, 그럼 여기 사, 삼, 십이니까 이의 몇 제곱이야? 십이 제곱분의 일 맞니?
네.
오케이. 여기는 이가 있어. 그럼 얘도 이가 있어. 그럼 이는 사지 이거.
네.
그러니까 이게 사분의 일이야. 이의 사분의 일. 어. 어, 주아 감 잡았어 이제. 그럼 얘는 이의 사분의 일이고 여기는 이의 뭐야? 육분의 일이냐?
오, 오, 감 잡았어.
어, 그러면 뭐야 이제?
감 잡았어.
사과도 잡, 아,
다 밑이 똑같잖아. 그러면 이거 이분의 일에서 육분의 일 빼고 여기는 그러면 십이분의 일은 곱하기니까 더해줘야죠.
감 잡았어.
더하기 십이분의 일이고 얘네들은 다 분모에 있으니까 다 빼줘야지.
병아리 사.
다 빼줘야죠.
네.
물론 여기서 계산 다 해도 되지만 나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하려고. 이거 계산하면은 여기가 얼마나 이게 십이분의 영 나오냐?
네. 네?
이거 계산하면 십이분의 영 나와요?
네.
네.
그래서 영이네 이거는.
예, 영 나와요.
근데 이게 이의 엠제곱이라고 했으니까 엠이가 영이네.
예.
응. 쌤, 저희 한 번 그냥 다, 다 말하고.
답을요? 예. 팔 번에 이 번, 구 번에 칠,
K. K.
내가 틀렸네.
십 번에 백이십오, 십일 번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 십이 번에 사,
K.
아, 이걸 어떻게 맞지?
십삼 번에 구, 십사 번에 이, 십오 번에 삼 이렇게 하면 돼요.
야. 아.
어, 두 개 틀렸다.
자, 그러면 뭐 십 번 먼저 해봐요?
구 번이요.
네. 십 번부터 하죠.
십 번 먼저 해볼게요. 어, 이제 이걸 보는 순간 여기 밑이 같으니까 나는 이거 두 개를 곱했어요.
네.
곱해서 두 개를.
오, 음.
그러면 오에 여기는 어떻게 돼? 이거 곱하기니까 삼 에이죠 그냥.
삼 에이.
우변도 곱하라는 소리죠?
네.
네.
육십사.
육십사.
이게 사의 세제곱이잖아. 그래서 오의 삼 에이 제곱이 사의 세제곱인데 우리 이렇게 뭐 할 수 있어?
와,
이 지워버릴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이거.
음.
어, 같이 똑같이 삼 제곱이니까. 그럼 결국 오의 에이제곱이 사다?
사의 에이분의 일이.
그렇지. 그러면 여기 양변에 에이분의 일 제곱을 해봐. 에이분의 일 제곱. 그럼 오가 사의 에이분의 일 제곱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네.
그러면 아까 여기서 여기서 오의 에이제곱이 사였잖아.
네.
그 여기다 집어넣자고. 여기다 집어넣자고.
음.
그럼 얘는 오의 에이제곱을 오의 비제곱으로 나눈 거죠?
네.
근데 오의 에이제곱이 사라고 그랬지?
아.
네.
그러니까 분모 오의 비제곱이 이가 돼야 되겠지?
네.
그래서 오의 비제곱이 이다.
와.
그러면 오는 이의 b분의 일이죠.
네.
그죠? 근데 여기 지금 지수, 물어보는 거에 밑이 사잖아. 그러면 사로 맞춰줘야겠지?
사, 이분의 일은 십.
제곱을 하면 되죠? 그럼 얘는 이십오고 이의 제곱이니까 사 이렇게 돼요.
제곱이요? 아. 네.
그러면 사의 a분의 일 제곱과 사의 b분의 일 제곱을 곱해봐.
와우. 네.
그럼 이거 사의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일인데 요거는 에이비분의 a 플러스 b 이렇게 통분이 되죠.
에이.
네.
오.
그러니까 결국 이걸 구하라는 얘기는 이거 두 개를 곱하라는 소리니까
백이십오. 와.
오.
백이십오가 돼요.
개 같은 문제 있네.
홀리.
역시 교육청.
오하고 이십오니까.
역시 교육청.
교육청 기출이야.
이게 서울시 교육청이 아니면
그거는 모르죠, 나도. 여기 안 써 있어서.
교육청 폭파합니다.
그러니까 고등학교 모의고사가 이런 식으로 나와. 많이 해, 공부해야 돼. 그 다음에 몇 번? 구 번?
두 번 해주세요.
구 번은 이게 삼 제곱근에 A의
뭐는 원 여기 맞네.
A 세제곱 사 제곱근 A 이거잖아요. 혹시 여긴 계산 됐어요?
아니요, 계산.
그럼 A는 여기 제일 앞에 있는 A는 삼분의 일인 거야, 그지?
그렇죠.
그럼 삼분의 일 써놔 이렇게.
네.
그 다음 이놈은 여기 이가 있는 거니까 삼, 이, 육 이렇게 되는 거야. 삼, 이, 육. 그지? 육분의 삼이니까 A의 이분의 일이네. 육분의 삼이니까. 그 다음에 얘는요 삼하고 사를 해주는 거죠. 삼, 사, 십이.
음, 십이
그래서 A의 십이분의 일이야. 이거 계산하면 A의 십이분의 십일 나오나요?
육분의 오. 십일. 네.
네, 이렇게 나와요. 통분하고 하니까. 우변은 잘 봐야 돼요. 우변이 어떻게 생겼냐면은 육 A고 이거 이가 A 제곱이지 이거.
네.
이거 제곱이네.
어 이거 A 제곱이야.
그러면 A,
어 이거 저 뒤에 있는 루트 에이엠의 제곱근이 아니고, 그리고 만약에 얘가 여기 있으면 말이 안 되죠.
네.
네.
왜 우리 이는 생략해서 안 쓰잖아.
네.
그러니까 이가 있다는 얘기는 A를 제곱한 거겠죠. 그러니까 이거 처음에 보고 이가 음, 헷갈릴 수도 있는데 그렇게 판단하시면 돼요. 그럼 이거 뭐야? A는 육분의 이지.
네. 삼분의
어 그럼 A는 삼분의 일 이렇게 되고, 여기는 여기 이가 있는 거니까 이거 십이죠.
네, 십, M.
십이분의 m이거든 이게. 그럼 여기는 A에 삼분의 일 더하기 십이분의 m 이거야. 이거 같은 거죠? 같다? 그러니까 이 지수만 보면 되겠지.
어, 그럼 M은 칠.
어, 그래서 십이분의 십일과 삼분의 일 더하기 십이분의 m은 같다. 이렇게 해서 m은 칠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십삼 번, 삼 번.
십삼 번. 십삼 번은 우리 앞에서 이런 거 했죠? 에이엑스 더 에이엑스 빼기 a 마이너스 x
그 a분의 x, 아 a분의 x, ax 제곱.
삼 엑스 이건데요. 위아래다 뭘 곱해주라고 했잖아.
네.
뭘 곱해주면 되겠어?
ax 제곱.
어, a의 x제곱을 위아래다 곱해주는 거다.
네.
왜 얘를 곱했냐면 주어진 게 지금 a의 이엑스제곱이 이라고 주어져 있지? 그러니까 a의 이엑스제곱이 나오게끔 이렇게 얘를 이용할 수 있는 형태를 만들어줘야 된다 보니까 a의 x제곱을 곱할 생각을 한 거야.
네.
그러면 a의 x제곱을 곱하면은 분모는 a의 이엑스제곱이고 얘는 뭐가 돼요? 일이 되죠. 예, 예, 예.
네.
A의 마이너스 x제곱에다 얘를 곱하면 뒤에 플러스 x 되잖아. 이거 영이니까 a의 영제곱은 일이지? 예, 일 돼. 분자는 얘 곱하면 a의 사엑스제곱이고 이거 하면은 a의 마이너스 이엑스가 돼요. 그러면 a의 이엑스제곱이 아까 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이 빼기 일이지?
네.
분모는 이 빼기 일. 여기는 뭐야?
일 이분의
예, 예, 예. 사 엑스, 사 엑스.
아 사요.
사죠?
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
A의 이엑스제곱이 아까 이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이걸 제곱한 거잖아요. 사. 얘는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어, 마이너스고 얘는 뭐야? 이분의 일. 오케이?
네.
이분의 일 마이너스니까 분수지수 이게 저기 눈물 이거 계산하면 돼.
마이너스 이분의 칠.
그래서 그 다음에 십사 번.
아니요.
십사 번 맞았어요?
네.
십사 번 안 해도 돼요?
해주세요.
십사 번은요. 우선 이건 아까 오늘 시간에 배웠던 것 같은 건데
십일 번 마이너스 삼 번 십이는
네.
이거를 어, 여기를 x분의 일, y분의 일, z분의 일 하면 여기가 이, 사, 그러니까 이로 다 통일이 되지.
네.
네.
근데 문제가 생기더라고. 어떤 문제냐면은 주어진 게 z분의 일이야. z분의 일. 이거 하잖아. z분의 일 양쪽에 하면은 얘가 a는 이에 그죠?
세제곱.
어, z분의 세제곱 이렇게 나와.
그럼 저것도 그냥 삼분의 일.
네.
할라, 아, 그렇게 하자고?
네.
어, 그래, 그래. 그럼 그렇게 해도 되겠다. 그럼 이게 그래가지고 나는 이렇게 했어요. 얘네를 그냥 뭘로? 여기를 일로 만들라고 다 팔로 저게, 그러니까 뭐지?
팔로?
밑을 팔로 바꾼 거죠, 어떻게 보면.
아.
아, 그러되는구나.
그렇게 해도 돼요. 그래서
네. 음. 네?
아니면은 삼분의 일씩 하던가.
네.
여기 세제곱이니까
네.
네.
얘를 일로 만들려면 여기다가 삼분의 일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
네.
그죠? 그러니까 여기도 그럼 다 삼분의 일 해줘야 되겠지. 이쪽도.
음,
거기도요?
어.
풀어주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쪽을.
이상한데?
이거 지금 해도 돼요?
아니요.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풀이는 다음 시간에.
계속.
계속.
다음 시간에 할게요, 그럼.
우와.
와, 역시.
자, 그러면 노트랑
저 지금 쌤 거의 풀 수 있는 거 다 풀었어요.
풀 수 있는 거 다 풀었어요?
네, 거의 몇 문제 안 남았어요.
어, 질문해야겠네.
안녕히 계세요.
음.
영어하러 가겠습니다.
쌤, 저 내일 생일인데 생일 선물.